알릴 거야?
응.
그러니까 안쪽인 이유가 여기라고. 그러니까 왜 턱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상태에서 턱이 이렇게 가면 속안에서 튜브가 턱하고 요 림바퀴 사이에서 찍히는 거예요.
아, 림에서? 음. 음. 공기압이 너무 세서도 또 영향
아니요. 오히려 공기압이 이 정도면은 공기압이 세서가 아니라 공기압과 상관없이 세게 들이받아서 그래.
세게 들이받아가지고.
그리고 팔십, 구십까지 넣었는데 뭐 <laughs> 팔십을 넣었으면 당연히 이거보다 더 찢어졌겠지.
그래요?
자, 그러면 그러니까 그 타이어가 이게 사이드가 그렇게 탄탄한 애가 아니어서 바닥은 조금 두꺼운 편이지만 사이드는 두꺼운 게 아니어서. 자, 이렇게 찢어진 거는 사실은 잘 안 때우는데 <laughs>
이거를 홈피 사진을 보고 계신 분께 얼굴 보이는 게 그러시다면 얼굴을 이렇게
그건 아닌데 귀찮죠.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이렇긴 하지만 미니벨로로 하긴 하지만 기본적인 속성은 로드잖아요.
와, 그럼 앞,
바퀴도 얇고.
아,
그러니까 턱을 되게 조심하게 하시고 공기압은 항상 적정 최대치로 항상 유지를 하고.
엉덩, 엉, 엉덩이 들고서는 이렇게 탔는데 턱은 하도 이게
아무튼 충격이 안 가게 타야겠네.
충격, 충격.
하니까
테스트장에서 이걸 되게 하고.
차라리 테스트하고 이 동네에서 그랬으니 오히려 테스트는 제대로 하신 거네.
어, 제대로 했네.
<laughs>
어? 제대로 했어.
멀리 가셔서 그러고 또
웜에 오늘 엄청 뜨겁다.
펜다 쪽을 펜다 쪽을 선호하는 친구들은 약간
자리를 마련해야겠어. 뭐야? 이거 맞아? F? 이거랑
이렇게 빅숏 입었던 그 자리 자체가 다. 응? 응? 봐봐. 이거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아빠처럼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것만 잡아놓고 이거 같이 잡아.
충격 반동으로 가.